지하철 탔는데 아, 너무 따뜻한 거예요. 그래서 오른쪽에 주신님도 있겠다. 잠깐 잠깐 몸을 맡겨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잠깐 눈을 붙였는데 갑자기 옆에서 깨우는 거예요. 엄청 화들짝 놀래하면서. 그래서 뭐야, 왜 그러는데요? 그러다 보니까 내려야 되는 정거장 두 정거장 놓침. 눈 비비고 이래가지고 으아, 이게 뭐예요? 그 분명히 옆에 있었잖아. 깨워준다고 했잖아. 깨워준다고 했잖아. <laughs> 믿었는데 근데 그 뭐라고 따지기에는 이미 엄청 미안한 표정을 짓고 있는 거예요. 어, 미안해요. 당장에 딱 건드리면은 닭똥 같은 눈물 또르륵 떨어질 것 같은 그런 표정으로 <laughs> 이큐 보고 있길래 이큐가 어떻게 할 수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알았어요. 괜찮아요. 저 곧 오니까요. 얼른 가요. 이렇게 보내고.
큐붕이 강변역에서 잤는데 강변역에서 눈 뜬.
돌아오라! 당하셨네요.